오늘은 다항식과 일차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항식이라는 건 일단 여러분 항부터 알아야 되는데, 자, 항이라는 뭐냐면 수나, 그죠? 수나 문자의 뭐 곱으로만 이루어진 식을 항이라고 해요. 문자의 곱으로만 이루어진 식을 항이라고 그래. 그럼 예를 들어서 4x 이런 것도 항이라고 그래. 이 하나가 항이야. 곱하기 생략된 거니까. 그다음 뭐 마이너스 5x 제곱 이런 것도 하나의 항입니다. 왜? 마이너스 5랑 x랑, 자, 마이너스 5랑 곱하기 x랑 x랑 이 곱으로만 이루어진 요 한 덩어리를 항이라고 합니다. 중학교에서. 또 숫자 뭐 6 이런 것들. 6. 6은 선생님 무슨 곱입니까? 6 곱하기 1이 생략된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항이라고 하는데요. 다항식은요. 그렇죠. 단항식도 다항식이라고 해. 그러니까 이게 하나짜리도 다항식이라고 하는데, 일반적으로 다항식은 이제 여기서 배우는 다항식은 어떤 걸 다항식이라고 그래? 그렇죠. 그런 것들에 지금부터 그럼 좀 전에 했던 4x제곱, 4x였죠? 4x 마이너스 5x제곱 플러스 6, 자, 요렇게 된 꼴을 우리가 다항식이라고 합니다. 자, 그랬을 때 요 앞에 있는 숫자들 있죠? 요 앞에 있는 숫자, 요걸 계수라고 그래. 자, 그래서 얘를 x의 계수라고 합니다. 계수. 그 다음 요거는 뭐야? x제곱의 계수라고 그래. 그러면 계수의 뜻은 또 알고 가야 될 거 아니야. 계수의 뜻은 문자 앞에 역시나 곱해진 수입니다. 다항식 단원에서는 곱하기가 중요해. 계수의 뜻은 뭐라고? 문자 앞에 곱해진 수다. 그러니까 여기 원래 곱하기가 생략돼 있던 거죠. 그래서 x의 계수는 4고 x제곱의 계수는 5가 아니라 요 부호까지 포함한 마이너스 5. 그리고 수로만 된 항 있죠. 이거 수로만 이루어진 항을 우리는 특별히 뭐라고 한다? 상수항이라고 한다. 상수항. 용어도 좀 알아두십니다. 중1에 최초로 나오는 용어들이니까. 계수, 상수항, 차수. 그럼 차수는 요거 지수들을 차수라고 해요. 요거를 차수라고 합니다. 요거를 문자가 곱해진 개수, 차수. 대가리에 이렇게 써 있는 거. 속어 써서 죄송한데, 자, 요런 것들을 우리가 다항식이라고 해요. 그러면 다항식은 우리가 어떻게 끊느냐? 자, 어떻게 끊느냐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번에는 뭐 2x-6x 제곱 빼기 4 이렇게 됐을 때 플러스 할까요? 자, 첫 번째 항의 개수는 몇 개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항의 개수는, 자, 항의 개수는요, 더하기하고 빼기 앞에서 끊으면 돼요. 이렇게 빼기 앞에서 끊어야 돼요. 더하기 앞에서 끊어야 돼. 그래서 항은 하나, 둘, 세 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항을 직접 써봐라. 도대체 항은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2x 하나 써주시면 되겠고요. 요렇게 요 부호는 내가 가져간다는 입장으로 마이너스 6x 제곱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또 요렇게 플러스 4 플러스 S 뺐습니다. 그 다음 x의 계수는 얼마냐 그랬습니다. 좀 전에 했죠? 문자 앞에 곱해진 수니까 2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2라고. 아시겠죠? 그 다음에 x제곱의 계수는 뭐냐 그러면 x제곱이 여기 있으니까 마이너스 6이라고 쓰시면 되겠고, 상수항은 뭐냐? 상수항 숫자로만 이루어진 항이니까 수로만 플러스 4다. 자, 이렇게 여러분이 쓰시면 되겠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조심해야 될 게 조금 있어요. 분수로 되어 있는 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수. 예를 들어서 2분의 x 마이너스 y 플러스 3이다. 그럼 똑같이 연습해 봅니다. 항의 개수는 몇 개냐? 몇 개예요? 3개가 되겠습니다. 어떻게? 더하기 빼기 앞에서 이렇게 끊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항들은 뭐냐? 그러면 2분의 x가 되겠고 마이너스 y가 되겠고 플러스 3, 플러스 생략이 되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게 있어. X의 계수, 이렇게 분수로 나왔을 때 조심해야 돼. X의 계수는 뭐냐? 라고 물어보면요. 그 다음 y의 계수는 뭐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여러분 조심해야 돼. 자, x의 계수는요, 이렇게 하시면 안 돼. 다시 이 앞에 1이라는 녀석을 살려주셔야 돼. 그래서 2분의 1이 되겠습니다. 요렇게 써. 1을 다시 생략했던 거를 살려주셔야 돼. Y의 계수도 마찬가지야. 마이너스 이렇게 쓰면 안 되고요. 다시 살려주셔야 된다는 거야. 없는 수는 1이 숨어있다는 얘기니까 y의 계수는 얼마다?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상수항은 물론 플러스 3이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차수를 물어보는데, 차수. 자, 차수는요, 문자가 곱해진 계수야. 그래서 지금 차수는 1차가 되겠습니다. 1차. X도 위에 숨어있는 게 1이 숨어있는 거고 y도 1이 숨어있는 거니까 이거는 결국 1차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됐습니까? 자, 이렇게 여러분이 봐주시면 되겠다. 됐죠? 그래서 특히 이제 우리가 이제 다항식을 알아봤고요. 그럼 1차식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식. 자, 1차식이 뭐냐? 차수가 특별히 1인식인 거지. 차수가 1. 차수가 1인 다항식. 그러니까 다항식 중에서 차수가 1인 다항식을 1차식이라고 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차수 기준은 가장 그렇지, 높은 차수 기준으로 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가장 높은 차수 기준. 그러면 좀 전에 아까 계속했지만 4x-5x제곱 플러스 6은 몇 차식이냐 그랬을 때는요.
요 항은 여기 숨어있는 게 1차잖아. 그러면 요 항은 1차란 얘기야. 근데 여기는 요게 차수란 말이야. 지수가 차수야. 머리 위에 있는 거 요거. 이거는 상수항은 0차란 말이지. 그러면 이 쭉 다항식 중에 가장 높은 차는 2차가 되겠고요. 특별히 문자를 강조할 때는 뭐에 대한, 그렇지, x에 대한 2차식이다. 이런 말을 쓰게 됩니다. 여기 y는 없으니까 현재. 예. 자, 이런 것들을 x 1차식이라고 합니다. 1차식. 아시겠죠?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주의사항이 있어. 그럼 다음 봅시다. 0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 자, 이거는 1차식이 맞느냐? 자, 그럼 우리가 지금부터 1차식을 추리는 연습을 한번 해볼 건데, 선생님 여기 2차 있는데요. 아닙니다. 돼, 안 돼? 안 되겠습니다. 왜? 0하고 x를 곱하시면 뭐야? 0이죠. 그러니까 없는 거랑 다름없는 거죠. 이렇게. 따라서 여기를 보시면 문자 x에 대한 1차. 따라서 얘는 1차식이 맞다. 이렇게 할 수 있겠고요. 분수가 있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이런 것들, x, 이런 것들. 자, 이런 것들도 여러분이 여기를 보시면 맞다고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자, 여러분 x분의 1이라는 건 1 나누기 x라는 얘기잖아. 그치? 이건 곱으로 이루어진 식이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 고등학교 가서 배우는데 얘는 1차식이 아닙니다. 즉 분모에 x가 있는 것들, 분모에 x가 있는 식은 앞으로 절대로 1차식이라고 하시면 안 돼. 이거는 이제 고등학교 가시는데 나눠져 있는 식은 마이너스 1차식, 즉 분수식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이 1차식으로 고르면 안 되는 문제들은 주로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1차식이 될 수가 없습니다. 알겠죠? 그럼 요거는 또 2x 마이너스 2배 x 플러스 1 이런 것들. 자, 이것도 아무 생각 없이 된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항상 정리를 해야 돼. 뭐라고요? 동류항 계산을 통해서 여러분이 정리를 한 다음에 해주셔야 된다. 가장 높은 차수가 1차인 거 찾으면 되겠고, 동류항 계산을 해주셔야 된다. 그럼 요거를 동류항 계산 해주면 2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가 되어서 2x가 없어져 버리죠. 사라져 버리죠. 그럼 문자 x가 없잖아요. 그래서 얘도 안 된다, 얘는 안 된다, 이렇게 되시면 되겠다 이거야. 가장 많이 여러분이 틀리는 문제들을 한번 해드렸습니다. 1차식. 아시겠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마지막에 이제 정리를 해드리는데, 차수 비교를 한번 하는 걸 한번 해드릴게. 차수. 자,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항을 여러 개 적어 놓을 거야. 2x라는 놈 적어 놓고, 5x 빼기 4라는 놈 적어 놓고, x 빼기 2y 이런 거 한번 적어 놓을게요.
그럼 자, 요 녀석은요, 요건 계수가 2야. 그럼 차수는 얼마야? 1이라는 거야. 여기 1이 숨어 있는 겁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차수가 1인 거야. 얘는 0인 거야. 그러니까 0차라고 해요. 0차 상수항. 근데 높은 차수 기준으로 한 거니까 얘도 1차식이 맞는 겁니다. 얘도 1차식이 맞아요. 됐죠? 그리고 얘도 문자가 다르지만 x랑 y랑 얘도 1차고 더하기 빼기 꼴로 돼서 얘도 1차니까 얘도 1차식이라고 볼 수 있다 이겁니다. 차수는 여기 써 있는 게 차수란 얘기야. 아시겠죠? 그 다음에 아까 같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다. <clears throat> 이러면 얘는 2차고 얘는 1차야. 얘는 숫자지, 0차지. 그러니까 가장 높은 차수 기준으로 하니까 얘는 1차식이 안 된다. 이렇게 여러분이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이해 잘 되신다고요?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다항식과 1차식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동류항이란 무엇일까에 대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1차식과 다항식 여러분에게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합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